오잉? 니 뭐임? 얘 뭐임? 나 언제 얘 꼬리에 탄 거임? 난 푸케푸케 때렸는데? 이동한다고 그거 놓쳤다. 딜타임. 좋아, 리오레이아 수구바위. 널 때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네가 대신 맞은 거야. 나 아니야. 큰일 날 뻔했네. 쟤 저거 보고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 흐야! 완벽했다. 저 상습범 또 지 혼자 회복하고 난리 났다. 나도 회복시켜주지. 푸케 푸케 하! 피해주고. 야, 꼬리로 가는 게 아니야. 머리로 가야지. 하나, 둘, 셋! 빵! 야스! 헤드샷! 질러라 그래. 이게 질러라 질러라 질러팅인 줄 아냐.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머리에 발사. 클러치 클로! 날아오른 상태에서 빵! <laughs> 자네 어디 도망 못 가. 못 간단 말이야. 내 꼬리가 잘렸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꼬리만 자르고, 야! <laughs> 웽. <coughs> 도망갔네. 하, 리오레이아님, 이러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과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뭐 리오레이아 물음표 물음표에 뭐 흔적이라고 하면은 잘 찾아서 쓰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저는 당신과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한 번만 돌다 갑시다. 여기에 흔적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체력도 한번 회복해 주고.
한 번만 확인해 주고 라고 했는데 전혀 발견된 게 없습니다. 왜 리오레이아는 일 아무런 없는 데에 살았노? 조금만 슬쩍슬쩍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찹. 나 아직도 이거 대검 그 거리 재는 걸 못하겠어. 이렇게 하면 잘 지긴 하는데. 야, 잘못했다. 이런 젠장. 어이? 아, 잘못했다. 어쩔. 어쩔. 나 어디로 가니? 일로 오셨네? 가셨네? 아, 그 기 모아서 하려고 하니까. 허허, 다 피하네. 왜 피하는 거야, 왜? 아, 이제 거점으로 돌아가기가 바로 되는구나. 이래서 내가 집회구역으로 갔지. 제발, 제발, 나에게, 나에게 리오레이아 아종의 흔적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똥깡 똥깐 똥깐. 리오레이아 발자국밖에 보여주지 않는다. 더러운 놈들이다. 응. 하하, 니트로버섯. 빨리 아이스본 장비 하나라도 끼고 싶다. 대체 얼마를 달려야 되는 게야. 소도주. 소도주가 뭐지? 잠깐만, 나 소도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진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相棒。
잠깐만. 소도주.
そうい えば。
소도주가 뭐야?
자, 물가에 그냥 물에 적응하는 거. 어? 아, 이거 새로 나온 주구나. 그러니까 내가 모르지. 아닌가? 물가는 있었는데 이제 쌓인 눈이 추가가 된 건가, 이거? 자, 공격주 넣고 달인주를 넣습니다. 이러면은 내 데미지는 좀 증가하겠지. 가자. 자, 이번에도 푸케푸케를 잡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푸케푸케만 잡느냐? 그나마 빨리 잡을 수 있으니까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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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또, 씨. 기다려봐. 나 간다. 아니, 이것도 정도껏 하지. 익스프레스는 왜 굳이 저 숲에다가 원래 가야 되긴 하는데 자꾸 저기다 박아놓는 거야? 왜? 그리고 나 저거 안 따라가. 흔적 찾아야지. 어디가? 흔적아 어디 있니? 제발 비늘 2개, 비늘 2장, 비늘 2장, 비늘 2장. 발자국 하나. 진짜. 아, 비늘 2장이어야지. 많이 모으는데 이거. 와, 이번에 체력 게이지 많이 올라갔네. 52 챙겨 들어가니까 52 그냥 왔다가 됐어. 리오레이아 발자국, 자국 자국 발자국. 볼보로스 나오지 말고. 아, 나 볼보로스 자 발자국이야. <laughs> 짜증나게. 독성 점액 말고 리오레이아 물음표의 발자국. 물음표. 물음표가 일절 안 보이네. 찾았다 드디어.
근데 이거 비늘 한 장이야? 어우 쉣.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아, 제발 푸케푸케 말고. 비늘 하나 찾았다. 아, 저건 또 왜 왔어? 제일 귀찮은 애들이야. 내가 원하는 몬스터를 찾는데 제일 방해가 많아. 그리고 푸케푸케는 또 어디 가니? 으이? 이 선생님은 말입니다. 예? 자꾸 이동하는 습성이 있어서 내가 좀 때려줘야 돼. 헛. 아, 리오레이아 또 온다. 또 반응한다. 리오레이아. 헤이야. 아. 제발 사냥하고 있잖니? 아, 사냥하고 있잖니? 방해, no no. 아, 갔잖아. 이 쓰레기 같은 리오레이아야. 귀찮아 진짜. 남한테 독댐 주고, 어? 이게, 어? 용가리가 할 짓이야, 이씨. 야. 딱 절묘하게 때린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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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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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빵야. 가다 독주머니 파괴. 안 된다. 아, 잠깐만, 또 어디가? 차차차.
와, 이걸 맞추네. 스범아, 왜 맨날 이러니? 아, 야, 저 독, 아, 상위라서 지금 독에다가 기절 기능까지 들어간 거야? 고마해. 많이 먹었어. 고마하라고, 씨. 고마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아, 안 먹었나 보네. 살짝 빗나갔네. 고마해라, 고마. 꼬리가 도대체 몇 번 잘려야지 정신 차리는 거야. 고마해라. 아, 잠깐만, 또 도망가는데. 아이고. 첨해석을 먹고 쟤 붙잡아서 날리해야 되는데. 쟤 어디 가냐? 안 돌아가? 어? 야, 이건 좀 특이 케이스 건데? 특이한 반응인데, 이건? 처음 보는 반응이구만. 일단은 약초 땡기고. 왜 아무런 반응이 안 일어나는 거야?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얘를 때려야 되나? 디아블로스 없나 보다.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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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하지 않아. 에휴. 어딜? 오! 어딜 도망가라고 하려고 했는데 도망가버렸네. 제발 이번 한 번으로 끝내고 싶은데 진짜 안 끝난다.
내 예상으로 조금 더 걸릴 것 같아. 아, 리오레이아 또 가네 또. 아, 귀찮게. 리오레이아님, 제 앞길 좀 막지 마시고. 예. 제가 푸케푸케 좀 빠르게 잡겠다는데 굳이 방해하러 오시면 큰일 납니다. 아, 리오레이아 물음표 3개짜리 거 또 먹고 싶은데 왜 이리 방해가 많은지 참. 간다. 머리 댕강 샷. 한 두세 번 더 해야겠는데 이거 이 정도면. 아니, 흔적이 별로 없어. 흔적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야, 오늘 딱 흔적만 차고 끝나겠다. 아, 또 리오레이아 왔다. 귀찮네. 귀찮아. 귀찮은 존재가 와버렸어요. 리오레이아 머리 한 대 때리고. 아유, 간다 가. 자, 어쨌든 얘 다 잡았고. 아, 하품 나온다. 이거 큰일났다. 내폭주. 제가 흔적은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하위 상위 몬스터에 처음으로 은관 이상의 그걸 했다 라고 하는데, 잠깐만, 이 정도면은 그냥 탐색해도 되겠는데? 탐색으로 갑시다 이번에는.
そういえば。
굳이 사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사냥 안 해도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빠빠라바빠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빠바. 이거 하고 리오레이아만 잡으면은 왠지 오늘 방송 끝날 것 같긴 하나? 아니, 더 가야 되나? 고령까진 가겠지? 리오레오스 아존까지 잡을라나? 모르겠다. 어디까지 갈지는. 자, 비늘 조각. 왜 비늘 조각 하나야? 야, 조각이면은 두 개가 나와야 될 거 아이가? 아, 이 시원치 않네 이거.
리오레이아 아종 내가 쫓아간다는 걸 느끼고 이제 뭐 돌아다니지도 않는 겐가 뭐야. 왜 이렇게 흔적이 없어. 사보텐더 저기가 있네. 자, 디아블로스의 발자국 낙서. 아이스본까지는 많이 남았어요. 제노지바까지 잡아야 돼가지고 이거 의외로 좀 많이 남았는 것 같은데. 리오레이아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리오레이아가. 흔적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너 뭐가 반응한 거야? 리오레이아, 리오레이아, 쿠르레아크 거까지 나왔네. 테토루든 말든 상관 안 해요. 나는 흔적만 찾고 갈 거예요. 흔적 하나만 주세요. 흔적 하나만 주세요. 아, 아! 아, 고놈의 푸케푸케 진짜. 아, 고놈의 푸케푸케. 아, 고놈의 푸케푸케. 아, 고놈의 푸케푸케. 하나만 더 주이소. 아, 푸케푸케잖아 이거. 아, 다 푸케푸케야. 어이, 푸케푸케가 있으니까 푸케푸케만 주네. 없네 여긴 또. 리오레이아 승님, 왜 그 흔적을 안 남기고 가는 게야. 귀찮게. 자, 여기가 마지막 그겁니다. 여기서 한번 보고 없으면은 다시 리셋해서 가야 되긴 하는데 진짜 없네. 아니, 이 정도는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흔적이라도 하나라도 있어야지. 흔적이 아예 없어. 아, 낙서. 어? 야, 리오레이아 발자국 어디? 아니야. 발견했는데? 어디 있냐?
아래인가? 흔적 찾았다.
不思議な痕跡も十分集まりましたね。
Yes! 아, 드디어 끝!
生態研究所に報告しましょうか。
왜 귀찮게 해가지고, 씨. 왜 퀘스트를 흔적 찾는 걸로 해놨을까? 이렇게 욕하면서도 게임은 해. 웃긴 거야. 왜냐, 하다 보면 재밌거든. 때려잡는 맛이. 근데 또 때려잡다 보면은 내가 자꾸 죽어. 그러면 할 맛이 안 나지. 희한해. <laughs>
相棒、そろそろ 生態研究所に行ってみませんか？
자, 조라 마그다라우스 출연 자유 퀘스트가 나왔다는데 굳이 안 잡습니다.
頑張り時や。
아, 얘가 아니구나. 소장한테 말하고 사령관한테 말하기. Hello.
こちらに。
자, 육산호 돼지. 자, 이상한 나라의 여왕.
相棒、クエストを受注してください。例の痕跡の主は目の前ですよ。
잠깐만, 이거 리오레이아의 그거 뭐냐, 비늘인가? 그러면은 이 강화 다음 템이? 왠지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자, 조라 마그다라우스의 자유 퀘스트에 대해서 필요 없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조라 마그다라우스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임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이거 육산호 돼지 퀘스트 안 깼구나. 자, 이게 스토리 모드다 보니까 로딩이 좀 긴가 봐. 아, 동영상 때문이었구나. 더러운 동영상. 제발, 제발 빳빳이 좀 죽여줘.
リオレイアのアシュ？
나 공격하지 말고 제발. <laughs> 제발 빳빳이를 공격하란 말이야. 왜 날 공격하는 거야? 오, 멋져요. 덤벼라 리오레이아. 아,
相棒、無事ですか？
이상한 나라에.
そのモンスター、リオレイアアシュ。
아,
新大陸でアシュの目撃例は未だありません。
물약을 먹고 이 갑바를 바꿀 때가 됐나? 호잇! 오, 팅구네. 와! 개 너무하네 진짜. 아종이라고 해서 능력이 또 달라졌어요. 망했구만. 아! 아! 물약 하나만 더 먹고. 얘 자꾸 움직여야 돼가지고 클러치 클로 못 쓰겠는데? 지금? 아! 아, 얘기하는 또, 아! <laughs> 뭐야 이게? 개판이잖아. 아, 나. 아유, 개판이요, 개판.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겐가? 제발 방해하지마, 방해하지마. 제발! 나 리오레이아만 잡게 해줘. 아! 이게 개판 5분 전인가 이게? 아, 야. 왜 이렇게 달려오는 거야?
좋아. 부파! 다리를 노렸어. 아, 제발 좀 방해하지 말라고, 씨. 짜증나. 여기 캠프도 없어가지고 지금 밥도 못 먹고 있는데 너 왜 자니? 야야야야. 또 깨우네. 아하하. 나 앵활용의 비늘 이걸로 그냥 다음 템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제발 선생님요, 이러지 말라고. 아, 저리 오래야 진짜. 아, 굳이 일로 와서 뭐 하려고. 꺼져라. 오지 마라. 뭐? 아이, 뭐 쓰레기 같은 놈이 나 있어. 아, 나 이거 참. 진짜 저건 쓰레기야, 쓰레기. 도와주는 거 하나 없어. 빙결대만 주고. 왜 이래? 꺼져. 전 그러면 내려오드시든지.